오늘은 제가 액괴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액괴 소개를 드릴게요. 먼저 이마트 슬라임, 이 쿠키앤크림 슬라임하고 문구점 슬라임, 자유분방 슬라임하고요. 그 다음에 하리봉봉 슬라임, 그 다음에 저의 수제, 이게 천사점토로 만든 수제 슬라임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어떤 슬라임으로 만든 이 화장품 통에 넣은 거예요. 먼저 보시죠. Go go! 먼저 하리봉봉 슬라임 여기 보세요. 완전 기포 빠졌죠? 대박 대박. 이거 실제로 보면 더 빠졌습니다. 좀 끈적끈적하긴 해요 이게. 와. 아, 이거 너무 녹았다 이거. 아, 이거 녹았어요 여러분. 힝힝. 두 손가락으로 만지기 go go. 에이지지. 아. 일단 한 개의 슬라임은 끝났고, 이제 제가 이 자유분방 슬라임을 만져볼게요. 점점 손이 들어지고 있어요. 이건 녹았어요. 근데 이거는 녹지 않았어요. 제 손에 딱 맞는 비주얼 적당한 슬라임의 느낌이에요. 느낌이 정말 좋아요.
제가 이거는 지금 투명색이잖아요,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이제 입힐 거예요, 색을. 어떻게 입힐 거냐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다. 제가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게 있었는데. 일단 이제 형광 펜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칠하시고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묻혀져요. 형광색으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느낌이 진짜 좋아요. 근데 약간 제가 민트 색깔을 좋아해요. 연보라색하고 민트색을 좋아하는데 좀 마블링이 생기면서, 이거 실제로 보면 좀 마블링이 있거든요. 마블링이 생기면서 약간 민트색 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냥 제가 일단 초록색이 될 것 같기도 해요. 그럼 여러분 2탄에서 만나요. 안녕!